변했어요.
기존에 원래 보랏빛 도는 입술이었는데 우리가 2차까지 들어갔죠.
네. 네.
2차까지 들어가고 전체적으로 색깔이 이제 보랏빛 하나도 안 돌고 이쁜 딸기 우유빛 느낌이 들거든요.
음. 네.
근데 라인 쪽이 여기서 더 진하면 촌스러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 사진을 원했던 것처럼 안쪽으로 해서 틴트 작업으로 자연스럽게 오늘은 틴트 작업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예뻐요, 예뻐요.
네.
이제는 보랏빛이 아니라 이쁜 입술 색깔이 됐어요.
네.
오늘은 볼륨감을 최대한 살리겠습니다.
네, 마음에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거울 보세요. 여기 고개 돌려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볼륨감 차이 보이세요?
음.
그죠. 그래서 뭐냐면 안 보이는 요 뒤집어서 요 안에까지.
음.
그래서 오늘은 지금 통증 크림 때문에 주변이 하얗게 됐고 입술이 원래 더 연하게 바뀌었지만 요 안쪽에 진하게 오면서 입술 볼륨감이 여기 한쪽하고 약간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 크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보면 안 들어간 것 같아도 여기랑 색깔이 틀리죠. 그라데이션을 그냥 진짜 매끄럽게 이렇게 넣어드렸어요.
음.
그래서 일부러 이쪽 마무리 하기 전에 이렇게 보여드린 거예요.
음.
비교하라고. 요 깊이감이 틀리고 여기랑 여기랑 볼륨감 차이가 아예 차이가 크잖아.
음.
그죠? 이쪽도 마무리 해드릴게요. 잘 들어갔어요. 지금 이쪽은 했고 이쪽은 안 했단 말이야. 차이점이 보여요?
깊이가 달라요.
깊이감이 여기 뒤집었을 때 안쪽에 진하게 하는 거랑 여기는 안쪽에 안 돼 있고, 볼륨감이 있잖아요.
음, 음, 볼륨감이.
인위적인 볼륨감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볼륨감이 살잖아. 요 안쪽으로 하면. 라인을 잡아가지고 라인을 넓히는 거는 진짜 옛날 방식 그냥 조금 저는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안쪽 깊이 볼륨감을 살려주는 게 최고 예쁜 것 같아요.
음,
이쪽도 지금 마무리 할 거거든요. 이쪽에 마무리 하기 전에 이 디테일한 차이를 보는 거예요.
음,
이런 게 되게 커요.
음,
다 하고 나서.
달라요.
음.
진짜.
여기 보면 요 안쪽에 볼륨감 말려서 하면
음, 음,
음.
안 보여요. 근데 이게 말려서 있잖아요.
음.
음,
요 안쪽에 우리가 평소에 입을 하고 있지 않잖아요.
음. 음.
말을 하고 숨 쉬면서 약간 열고 약간은 벌려 있고 말하면서도 벌리면서 이 보이는 이 깊이감을 살려주는 게 입술이 되게 세련돼 보여요.
음.
음.
나는 이렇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하는 이 깊이감이 너무 예뻐요.
틴트 느낌이 살아있어요.
틴트로 발라도 이렇게 잘 안 발라져요, 안쪽은.
음.